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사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구촌은 4차원 생활을 완전하게 바로잡지 못하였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살아가고 있지요. 4차원 생활의 지구촌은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을 견뎌내지 못한 96%가 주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4차원 생활은 견뎌내지 못한 96%가 피해를 주는 것이고 사회 혼란을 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4차원 생활의 부조리조차 법과 국가기관이 처벌하지 못하거나 피해자를 보호하지 못한다면 4차원 생활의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주 쉬워집니다. 땅 짚고 헤엄치기의 상황처럼 아주 쉬운 것이지요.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사회적인 혼란은 크지 않더라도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사회적인 혼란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수의 선발주자는 4차원 생활을 견뎌냈고 견뎌가는 1%와 3%의 주도권으로 4차원 생활의 사회 질서를 그나마 이루어 놓았습니다. 암묵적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복잡하겠지만 4차원 생활을 눈가리고 아웅하고 살아가는 모습으로 암묵적인 상황을 대변해주고 있지요. 하지만 암묵적인 상황의 배경은 전혀 다릅니다. 선발주자와 후발주자의 폐쇄적인 환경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확산으로 자국사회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1%와 3%의 암묵적인 대안과 비사차원 생활의 기반으로 살아간다면 후발주자 중에서도 개방적인 환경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확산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96%의 암묵적인 대안으로 살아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구촌에서 4차원 생활을 96%가 주도권을 가진 사회는 무너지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의 가정, 학교, 직장, 종교단체 등의 환경을 확인해 보십시오. 4차원 생활을 96%의 주도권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집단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종교단체가 개방적인 한국 사회에서 그나마 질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교단체의 내에서만 한정되는 것이지요. 신자와 신도는 96%가 주도하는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자는 대한민국의 위상을 폄훼하는 것이냐고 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을 주도하는 96%를 1%와 3% 또는 비사차원 생활로 교체하거나 96%의 책임을 가질 수 있도록 바꿔놓기 위해서는 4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가지고 말해야 하지요. 한국 사회는 위기의 상황이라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는 공개적인 견제와 책임을 가지고 4차원 생활의 위기를 타개해야 합니다. 한국 사회이든 세상 사회이든 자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은 견뎌냈고 견뎌가는 1%와 3%가 주도권을 잡느냐와 견뎌내지 못한 96%가 주도권을 잡느냐로 자국 사회의 운명은 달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 환경에서는 비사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사람들의 역할도 중요한 것입니다. 후발주자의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비사차원 생활의 청렴과 책임이 주도권을 가졌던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지요. 1%와 3%와 함께하느냐와 96%와 함께하느냐로 자국사회의 운명은 갈라지는 것입니다. 암묵적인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들을 알려놓는 것이 어려웠다면 공개적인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들을 알려놓는 것이 가능하기에 한국 사회는 심도 있는 논의가 있어야 하지요. 한국 사회의 96%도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심도 있는 논의에 함께 참여하여야 합니다. 4차원 생활자이든 비사차원 생활자이든 모두가 함께 참여하여서 한국 사회의 난국을 해결하였으면 합니다. 21세기로 들어선 대한민국 5대 정부는 진보이든 보수이든 모두 불행해졌습니다. 물론 김대중 정부의 마력도 21세기 초에 들어서 있었지만 4차원 생활의 폐쇄적인 환경 속에서 국정운영이 시작되었고 정치와 얽혀진 4차원 생활의 상황들이 21세기의 5대 정부보다는 영향이 작았기 때문에 국가적인 불행에서 제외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정권 창출은 처음의 시기가 모든 것을 좌우한다고 하여도 과언이 아니지요. 또한 국정운영은 올라가기 전에 기반 속에서 수십 년 동안 쌓아온 지도자의 인간관계와 이해관계 그리고 참모진의 인재풀이 중요합니다. 21세기로 들어선 5대 정부는 올라가기 전이 모든 환경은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하였던 개방적인 상황이었지요. 21세기로 들어서면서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오늘날까지 맞물려 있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그렇지요. 어쨌든 세계의 보수정부는 두 개의 진보정부의 환경보다도 외관상으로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의 보수정부는 구속되었거나 탄핵을 받았고 받고 있다면 진보정부는 구속이나 탄핵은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보정부도 대통령은 서거라는 불행이 있었고 검찰개혁의 대립으로 한국 사회는 두동강이 되었지요. 80% 이상의 최고 지지율을 가졌던 진보정부였지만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의 한국 사회를 극복하지 못하고 검찰개혁의 소용돌이 속으로 침몰하였습니다. 구속도 탄핵도 받지 않았다고 다름을 내세운다면 대한민국을 운영하였던 사명감은 왜소해지는 것이지요. 진보정부이든 보수정부이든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국난을 해결해주는 것이 국정운영자의 의무가 아니겠습니까? 혹시라도 4차원 생활의 96%가 한국 사회의 주도권을 가졌던 원인은 아니었을까요? 대한민국의 5대 정부는 왜 불행이 반복되고 있었을까요? 앞에서도 언급하였지만 그 원인을 상대 진영에서 찾기보다는 자기 진영에서 찾아봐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 속에서 자기 진영은 무너져 있었다는 것이지요. 무너져버린 자기 진영으로 상대 진영과 대화조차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정부의 모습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야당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5대 정부와 함께 국정운영을 하였던 야당도 무너져 있었던 것이지요. 보수 진영은 4차원 생활이라는 것은 20세기의 어용단체에서 이미 자리 잡고 있었지요. 한국 사회의 보수 진영은 20세기에서 진보 진영보다 앞서서 4차원 생활이 시작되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방적인 환경이 아닌 폐쇄적인 환경 속에서 소규모의 집단을 조성하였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날의 보수정부는 4차원 생활을 견제할 수 있는 체계가 더욱 필요하지요. 아무튼 한국 사회의 국정운영과 국가기관은 4차원 생활을 견제하는 정보와 차단의 시스템이 필요하지요. 대한민국 정부 차원의 4차원 생활을 견제하거나 4차원 생활의 정보와 차단의 시스템을 갖추어야 하지요. 4차원 생활의 귀신과 조현병의 시각으로 대처한다면 국정운영과 사회운영은 낭패를 보게 됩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사람들은 4차원 생활을 싫어하지요. 하지만 눈 가리고 아웅하는 4차원 생활을 바로잡지 못하기 때문에 체념하고 살아갑니다. 한국 사회에서 4차원 생활은 부정부패의 새로운 진원지가 되었지요. 보수정부이든 진보정부이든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반칙은 처벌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소윤섭의 팟캐스트 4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